처음 발명한 명칭은 거울 연필이고 거울에 연필이 달려 있어서 시험 시간에 다른 친구들 거를 컨닝을 할 수 있는 그런 연필입니다. 두 번째는 유튜브 거울이라고 해서 자신이 씻을 때, 씻거나 씻을 때나 아침에 일어나서 치카치카를 할 때 유튜브를 보면서 할 수 있고, 세 번째는 로봇 인식 거울이라고 해서 거울에 유튜브 기능이 있어서 유튜브를 보다가 자신이 배가 고프면 거울에다 대고 자신이 먹고 싶은 음식을 말하면 그게 음식점으로 그게 가거나 주방으로 가서 전송돼가지고 자신이 먹고 싶은 음식을 로봇들이 직접 다 만들어주는 그런 발명품이고, 마지막은 책상 거울이에요.
주문.
마지막 그건 책상에 거울이 달려 있어가지고 어두운 곳에 있을 때 그걸로 빛이 반사돼서 더 밝게 책상을 쓸 수 있는 그런 책상입니다.
자, 우리 준호가 발명품 개발했는데 혹시 질문사항 있는 친구? 네.
윤서, 윤서.
골라주세요, 준호가. 네.
아, 근데 그 책상에 달린 거울에 그 예쁜 자신의 모습도 볼 수 있나요?
네.
못생긴 자신의 모습도.
윤서.